우선 첫 번째 그 사전 현안 보고해 주신 그 점검 및 보완 결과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우선 이 보완 점검과 결과에 대해서는 도민들께 공개를 하는 자료들인가요?
예, 예. 이게 그 7월 31일 날 공개적으로 다 취합이 되면 홈페이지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홈페이지에 올라갈 때는 지금 저희한테 보고된 이 형식대로 올라가나요? 아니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올라갈까요?
그 보고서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정리돼서 올라갑니다.
아, 보고서 형태로.
예, 예, 예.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그 탄소 중립 녹색 성장 기본 계획이 굉장히 적합하게 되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24년도 저희 실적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신가요?
예. 실적은 이제 거기에 이제 모호한 부분이 있고 정량적으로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정량적인 부분은 다 모아가지고 그 정량대로 비교를 하고요. 그 정량적으로 이렇게 하지 못하는 것들은 또 따로 추려서 하는데 등급을 나눕니다. 그래가지고 그 각각에 따라서 뭐 달성, 정상 추진, 지연 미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등급을 내는데 요게 환경부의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요걸 평가해가지고 공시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저희가 계획 세웠던 거에 과연 얼마만큼 그 성과를 실적을 냈느냐. 그게 정성적인 부분이든 정량적인 부분이든 명확히 좀 보여야지만 우리가 그럼 내년도에 또는 앞으로 어떤 거에 더 집중해야 되고 어떤 문제들을 해결해야 될지가 좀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요게 이제 어려운 부분이 명쾌하게 딱 그 정량적으로 딱 나오면 아주 심플할 텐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많고 이게 국가하고 광역하고 기초가 다 연동돼 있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게 과연 누구의 문제인가도 약간 좀 모호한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걸 최대한 명쾌하게 하려고 저희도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경기도는 그래도 상당히 구체적이다는 표현을 많이 듣는데 다른 데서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미흡하다라는 데들도 있고 막 그래서 이건 과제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이 사실 그 부분인데요.
예.
결과적으로는 이 결과 보고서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가장 큰 인사이트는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고 어떻게 수정해야 될 것인가인데, 이 보여주신 자료에 보면 5페이지에 이제 미달성, 지연 세부 과제에 대한 이제 조치 계획까지 되어 있는데요.
예. 예, 예.
요 정도 수준이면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시는지, 또는 향후에 요 부족한 또는 지연된 거에 대한 또 다른 어떤 고민이라든지 또 저희 위원회랑 공유할 수 있는 어떤 틀을 좀 만드실 생각이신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중앙정부하고 지금 연동돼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노력하는데 이제 한계점이 있는데 어쨌든 그 부분에 있어서 도가 좀 더 노력을 했었어야 되는 게 뭔가를 최대한 발굴을 해가지고 이거는 좀 도가 그 행동을 통해 실천을 통해 가지고 하자 이런 부분들은 같이 위원회하고 공유를 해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중앙정부 핑계만 대면서 우리는 빠져나가는 식으로 가서는 발전이 없기 때문에 저희도 그 부분은 최대한 그 정확하게 좀 발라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고해 주신 것처럼 또는 이게 도민들께 공개가 된다면은 아, 24년도에는 이러한 부족한 과제들이 있었구나라는 걸 인지하게 될 것이니까 그 인지를 넘어서 가지고 향후에 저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런 고민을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리 정성적으로, 그러니까 정책과 사업이 정성적인 관점에서 가치를 향해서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정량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가 얼마나 탄소를 줄였는지 또 재생에너지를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그 정량적인 부분도 끊임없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더 구체적으로 갈 수 있는 방안들을 지속적으로 좀 고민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예. 이게 약간 그 국경 간에 지금 탄소 조정 제도도 그렇고 약간 논란이 있는 게 이게 정확히 우리가 실측을 해가지고 딱 답을 내는 게 아니라 사실 통계적 접근이 많이 있거든요. 뭐 인원당 얼마, 뭐 차 대수당 얼마 이런 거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해라라고 계속 이슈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가 좀 명확하게 하도록 노력을 해서 그런 일환으로 그 플랫폼도 만들고 위성도 띄워서 실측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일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